왜, 왜, 외모 체크! 외모 체크 빨리 해!
야, 장사하던데요, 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지금 올해 첫 여행을 광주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기서 만나네요.
아이고, 욕 봤어, 욕 봤어. 다 끼고 왔지?
다 끼고 다 끼고 왔어.
아, 여기. 빼야지, 이것도 빼야지. 별로 안 멀더라.
자, 일단 차를 한번 타보자. 아. 배가 너무 고픕니다. 우리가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광주 첫 여행. 어, 야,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우리나라 다 찍어볼까? 야.
어, 예쁘다, 야. 이십사 시간이네.
어. 우리가 여기서
밤샐 수 있는 거야? Oh yeah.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떤 곳인 줄 알아?
신발장 있어, 신발장.
일단 신발을 깔창이 있단 말이야. 여기 사람들이 어. 많이 오나 봐. 이 인용도 있고 삼 인용도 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 분이신가요? 요금제는 여기 세트랑 시간대 있어요.
온종일이요? 아, 한 사람당 이만 사천 원이에요?
네, 열두 시간씩 이용 가능하시고요.
어이구, 너무 좋은데.
그럼 우리 여기서 자자. <laughs> 저희 막 얘기하고 막 그래도 되는 거죠? 얘로 가겠습니다. 온 열두 시간. 지금 몇 시지?
온 일곱 시 이십사 분.
초과하면 아. 아, 미리미리 싸놓고 화장실.
아, 십 분에 육백 원.
아이스 카페 모카 하나랑. 야, 맥주도 있어. 저희 십구 세, 우리 스무 살인데.
야, 민주.
민, 신, 예.
안주랑 같이 가능해요.
어, 뭐 먹을래? 혹시 저희가 오늘 끊어놓고 잠깐 나갔다 오는 거는 괜찮아요?
이십 분 이상 외출.
음. 아, 구경해도 되죠? 지징하면 오면 돼요? 네. 세상에 나 북카페 처음이야.
야, 북카페 너무 좋아해.
야, 근데 왜 이렇게 좋아? 야, 조용히 해, 지금.
보드게임도 있어? 야, 나 이거, 이거 좋아하는데, 나
이거 뭔데? 야, 여기 너무 좋은데? 야, 이거 뭐야?
이건 뭐고?
아니, 뭐 먹나? 먹나? 야, 대박. 만화책 봐라. 이거 학, 학.
스토리 비키도 좋아했고.
빅토리 비키.
알지? 아늑하네.
우리 온 시간 잘했다, 맞지?
응, 두 시간 이렇게 하면은 아쉬워서 못 나가.
내가 봤을 야, 만화책 뽕 뽑겠다.
이거 두 시간 하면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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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니, 여기 근데 복합 문화시설인데, 진짜?
이거 우리 집보다 좋은데?
아니, 잠깐만.
여기서 샤워도 안 하고?
이거 실컷 놀고.
세라젬이다.
아, 나 세라젬 해보고 싶었는데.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야! 야, 나는 이 의자, 나 이 의자에서 단 한 번도 맨정신으로 일어난 적 없다. 맨날 잠들어서.
티비도 있어.
어디?
오티티 룸인데?
야, 여기 야한 거 봐도 돼? 삼백육십오 이런 거.
여기가 이십사 시인 만큼 미성년자도 올 수 있는데 안 받고 비행
어. 어.
아, 열 시
열 시 이후는 못 들어오는 거죠.
어, 이거 언제 오픈했어요?
이제 일주일 됐어요.
아, 여기 완전 그 뭐 약간 핫한 동네 같던데요?
중심지던데. 뭔가 어쩐지 불빛들이 좋다.
아, 그래서
여기 하루 종일 있을 수 있겠다 진짜.
얘 얘가 약간 이런 게 꿈이거든요. 얘가 지금 예.
책을 너무 좋아하니까.
그 얘 정말 얘 꿈이에요. 물어봐.
아니 부산에는 이런 체인점 없죠.
아, 아직 없어.
아, 돈을 좀 모을까 지금 어떻게 좀 모아야 되나? <laughs> 어떻게?
오, 오억이요? 오억 드셨어요?
아, 오티티 보고 만화책 보고 보드게임하고 맛있는 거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 다 되지.
어, 어. 집을 정리하고 만든. 어, 그지.
투자 좀 할래?
아니 돈이.
<laughs>
나 가라.
니 아까부터 이거 먹고 싶다 그랬잖아.
맥주 먹고 싶어. 야, 꼬맹이들 혼자 와가지고 책 보고 그런다.
이걸 뭐 얼음 같은 그런
지나친 음주는 삼가해 달라는데 만취된 적이 없어.
없지 없지. 아, 꿀맛. 야, 누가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해놨어?
구나시.
내가 역시.
가족들끼리 여행 오면 좋겠다.
그니까. 어, 어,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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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광주 놀러 왔다가 그냥 호텔 말고 여기서 어.
어, 맞네, 맞네.
책 좀 볼까?
나 이거 너무 좋아해.
뭔데?
조선왕조 실토.
재밌어? 인어공주를 위하여 있어요?
여기 뒤에 가시면은
어?
어디?
있나봐, 있나봐. 나 가보자, 나 가보자, 가보자. 찾는 거 알겠지? 어, 야, 황미나 레드문. 이거 알지, 너네?
이거 아, 나, 아 옛날에 오픈한 지 일주일밖에 안 돼가지고 무소 검색돼가 지금.
알지? 이거 알지?
딴딴딴딴딴.
야, 궁, 궁, 나 궁.
딴딴딴.
야, 이거 드라마로도 나왔잖아.
야, 물 좀 아쉽지. 왠지 좀 좋을 것 같아.
키스는 배운 대로 어때?
키스는 배운 대로. 누나 물력 있잖아. 누가 빼갈까봐. 야, 이게 얼마나 재밌는 줄 알아?
여기 자는 사람도 있고 너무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
음, 만화가 진짜.
이 그림, 이 그림체, 이 그림체.
한번 먹어보자.
아니 근데 북카페에서 먹는 짜파게티 진짜 찐이거든. 드셔보세요.
맛이 없을 것 같다.
맛있어요? 행복한 밤이네요.
우리 방 너무 좋아요.
음.
그래도 이 쿠션이 너무 잘 돼 있다.
아니 푹신푹신하다.
어.
아, 그리고 약간 요거 좀 답답할 때 열어놔도 좋겠네.
내가 이거 엄청 또 재밌다고 추천받았거든?
음.
전지적 독자 시점?
야, 우리 어렸을 때 생각나.
아.
한 명이 다 볼 때까지 기다렸잖아.
그렇지.
자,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순서를 정하자. 가위바위보! 다시 하자. 나 왜냐면 안 보여서.
나 이런, 아, 야, 뭐야.
자, 그래, 그런 걸.
수작 부리고 있어, 지금.
가위바위보. 일 등이야?
그러니까 필터 장난 아니네.
<laughs> 나 지금 숨 안 쉬고 있어.
효소?
응. 아.
효소 하나씩 까자.
하나씩 먹을까요?
Thank you, thank you. 이제 필요했다.
유나, 이거 너무 맛있는 거 갖고 왔다.
뭔데, 뭔데, 뭔데?
이거 아, 새로 나온 건데
새로 나온 거야?
이게 뭐야?
그냥 간식처럼 먹어봐.
뭔데?
아, 이런 거, 이거 뭐야, 이게?
어, 매실 맛인데 먹어봐.
아, 그냥 먹는 거야.
응.
아니 이거 이거 뭔데?
너무 맛있잖아.
이거, 이거 탄수화물 커팅 젤리.
의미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꼭 필요해.
야,
야, 실컷 먹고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야, 이거 꼭 필요해. 음.
사십 대 여성들의
아, 어떡하지?
안 닫혔어.
캐리어.
문이 안 닫혔어.
너무 또 이제 오랜만에 친구 만나니까 <laughs> 발렌타인
이게 뭔데? 이게 뭔데? 헉, 발렌타인을 누가 써? 이 뭐야?
음.
사십 대 여성의 여행 가방 확실히 격이
음,
격이
격,
가방입니다.
있습니까?
격조가 있네. 어때요?
아, 따따 사장님이 와서 세팅해주고 가셨어요.
여기까지.
너무 좋아.
어, 니 누구 자.
민지야.
나, 나 깨우지 마.
니 누구 자고 여섯 시에 우리 깨워. 우리 저 가서 따뜻하게 자자.
언니 내가 방 불 올려놨는데?
그럼 우리 온돌방에 갈까?
음. 음.
세상에 너무 좋다.
어떡할 거야 이거.
저기 언니 시 끄면 불 꺼져.
뜨끈뜨끈해.
어.
아, 세상에
봐요?
좋다.
여러분. 아우, 개운하다.
개운해요.
야, 여기 개기름이야.
피부 왜 이렇게 반질반질합니까? 잘 잤어요. <laughs> 다리까지 그냥 지금 뭐 샤워하고 드라이 할래.
드라이기도 있더라.
걸로 쓰고 그러니까.
수건도 준대. 어, 여기서 살아라도 살겠다.
아, 진짜 저 장면 너무 좋아.
야, 이더라 멜로같이 진짜로.
아, 나 이 장면 진짜 너무 좋아.
야. 베이지, 베이지, 베이지.
Yes! 예, 아니, 내
니는 돈을 니, 니.
좋은 거가.
땅이에요.
아, 즐겁게 잘 놀았습니다.
아, 나 떠나기 너무 아쉬워.
우리 광주 다시 한번 오자.
너무 좋았다 진짜.
진짜.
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리 거의 야 북카페가 아니라 숙소다, 숙소.